아, 그래요? 외도는 진짜 저도 별로예요.
아, 그래요?
사람이 만든 거라.
근데 가까이 사니까 오히려 더 안 가게 되더라고요.
<laughs> 바람의 언덕 사람 엄청 많죠.
이번엔 어디 가실래요?
이번엔
이번, 어디요?
펌 갈까요, 펌? 포친키?
포친키? 사람 많을 텐데 괜찮으세요?
네. 4번님 믿고 가죠.
<laughs> 아이, 너, <laughs>
지금 살짝 당황하셨네.
<laughs> 원래 부담감 팍팍 줘야죠.
<laughs>
잘해봅시다.
화이팅.
뭐 치킨 안 먹어도 엄청 진짜 되게 순탄하게 잘 가고 있네요, 지금.
그러니까요.
다마코님이 작전을 잘 짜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
좀 뛰어야겠는데? 아이고.
네.
저기 내린다.
어디?
위에. 앞에 정면.
망했다.
네 명.
심지어 우리 쪽이네? 아, 큰일 났다.
왜?
어떡하지?
돌아가죠, 돌아가죠.
5명.
언덕으로, 언덕으로. 언덕으로 돌아가요.
<laughs> 초소.
아, 아, 망했다.
야, 초소에 총 있어라.
<laughs>
배낭 하나 맸다. 가자, 소풍 가자. 소풍 가야지.
뛰어, 뛰어.
쟤네들 지금 급할 거예요. 얼른 쟤 죽여야 되는 하면서.
<laughs> 차를 찾아야 되는데
음,
아, 뭐야, 이 소리가.
살짝 울리네요.
음.
다 뿔뿔이 흩어졌다.
아,
얼른 주워서 가야지.
제가 잘못 뛰어가지고 죄송합니다.
응, 아니에요.
<laughs> 괜찮아요.
괜찮아요. 고의로 알고 있을게요.
<laughs> 아, 안 돼. 싸운다, 싸운다.
우리 파밍하면 또 50명 남겠는데요?
<laughs>
파밍.
여기
오, 근데 신기한 거 지금 요 언덕 넘어 이상한 거 생겼어요, 건물.
<laughs>
예, 그거 새로 생겼대요. 이벤트 건물인가?
어디?
우와.
그 아이템 엄청 많아요.
어, 진짜?
음.
처음 아는 사실인데.
그 새로 생겼어. 거기.
오,
어,
한번 가봤어.
여기? 어, 그러네. 저기 못 보던 곳인데.
예, 저기 새로 생긴 이벤트 그거라고 하더라고요. 사람들이.
오, 맵에는 표시가 안 되네요.
오,
빈이다.
그러게요. 내부 표시가 안 되네.
신기하다.
네, 저기 이벤트 맵.
또 호기심에 가봐야죠.
그렇죠.
저기 먹을 거 진짜 많을 거예요.
어때요, 3번님? 먹을 거 많아요?
예, 맞네요.
맞죠? 거기 엄청 많을 거예요.
와, 개꿀.
예, 거기 아이템 많다고 거기까지 소문났거든요.
와, 유문감각이 거의 뭐 다 되셨네요.
이제 아재다 보니까 아유.
그렇게.
재밌네. 다 먹었어?
지금은 재밌는데, 이제
<laughs>
시간 지나면은, 원래 또 거제 여성분들이 또 세잖아요.
그러게요. 주먹도 세더라고요.
네, 템 정리 좀
아유, 차를 찾아야 되는데.
차가 없네.
음,
음, 먹을 거 다 먹었어?
어,
저기 또 다른 데 가봐야지.
같이 가.
어, M.
땅이 외곽, 음,
오, 3번님, 여기 M4 있어요.
어, M4 먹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중요한 건 배율이 없네요.
대율.
있을 건 다 있는데.
이제 버기 타고 갑시다.
거기 있어요?
네.
네.
저희가 어디냐?
심지어 지금 홀로그램도 없는데.
아, 진짜요?
예.
진짜 저기 있다.
아,
오.
어, 또 없어?
오, 얘 아무것도 없고 삼뚝 하나 있어.
곧 아니야?
맞아. 본만 한 10마리 있었으면 좋겠다.
<laughs>
<laughs>
없네?
차가 없네.
그게. 딴 데 갈까?
응.
어디로 가볼까? 어, 절로 가셨네. 우리 여 외곽 저쪽으로 갈까? 집인데. 오빠?
잠깐만.
네.
어디로? 어. 아이고.
뭐야?
아이고, 총알도 없는데 큰일 났다.
총알 뭐 쓰세요?
총알 못 써.
예, 7탄이요, 7탄. AK.
7탄.
60발 줄까?
응.
이거 임시로.
저기, 9mm 써야겠다.
저기요.
너 5.56 줘?
아,
여기 있다, 딸같.
앞에 있다. <laughs>
오, 나이스.
저 봇이야, 봇.
어, 보신 것 같아, 그래. 총알 버렸어?
저기 가져와.
총알 어디다 버렸어?
저기 길거리.
길거리? 총알 없는디? 어디 버렸어? 아, 오빠 어딘지 모르겠다.
아,
너무한가, 이거. 어디 버렸는데?
<laughs> 모르겠어.
어, 뭐야.
헐, 코.
여기 가자.
음,
여기 아무도 안 털었다.
어, 뭐야. 총소리.
어,
3번님이 쏘셨어요?
네네.
사람 있어요?
오발이에요.
오빠 요 밑에 털어.
오발이에요.
응.
어디야?
어? 아, 봇이라서 다행이다.
아, 배율이 없네.
먹을 게 없구만.
진짜 먹을 게 없다.
진짜 없구만.
아, 큰일이다.
예, 차도 없으시죠?
음. 네, 아직 발견 못했어요.
어, 여기 털었네. 아, 뭐야.
헐.
아무것도 없어. 그 진짜 텅 빈집이야.
<laughs>
그게?
응.
음,
아, 큰일이네.
음, 보자.
혹시 7탄 필요하세요?
네.
몇 발 있으세요?
지금 90발요?
아,
이제 글로 가면 안 돼.
응, 저쪽에 들렸다 가게. 안 돼?
이쪽 거의 다 오셨는데?
네네네. 가서 46발 드릴게요.
응.
네.
여기, 여기. 어, 뭐야. 어.
<laughs> 아니, 아니.
<laughs> 깜짝 놀랐네. 어, 연막. 어, 아, 설마.
내가 던졌는데.
아, 우리 자기장도 가야 되네.
뭐야?
차 한번 구해요. 차 있네.
차가 없어서. 우리 절로 살 뛰어가지고 있을까? 저희 오빠?
에,
어디?
저기 안쪽으로 가야 돼.
뭐야, 차 어디 있어?
카고 쓰실 분 있으세요?
차 아무도
아, 저 카고팔이에요.
어, 저도 그걸로 바꿔야 될까?
3번님, 여기, 위쪽으로 가서 저희가 차 찾읍시다. 차 찾아가지고 데리러 오자. 어, 총소리. 뭐 보신가 보다. 3번님?
<laughs>
뭐 하세요?
보시다.
아이고, 3번님, 딴 데 가시네.
차가 안 보이는데.
보시다.
저기 또 있네.
진짜야? 어디? 맞네. 어이구, 나 맞았다. 사람인갑다.
차가 없어.
예쁜이었어?
차가 없네.
네. 그러게요. 차가 없네.
얘 보시야. 없어.
아까 여기 차 없었어요.
음,
있었나?
3번님, 저기 보급 쪽으로 한번 가보실래요?
네.
아, 저거 좀 오래됐구나.
끝났다.
저기 있다. 저기 차 발견.
어이구, 36명밖에 안 남았네요.
음,
아야.
진짜 파밍하면 거의 안 남는다.
음.
3번님 이제 1번이랑 2번님한테 가셔야 됨.
지금 이게 기름이 없어갖고요. 차가 없어갖고.
<laughs>
<laughs>
아, 저 연료통 있는데 드릴까요?
잠시만요. 이 지금 하나 얼마나 했는데.
아야.
포친키는 뭔가 위험할 것 같다. 어잉?
맞아.
어, 어, 큰일 났다. 안 빠진다. 어, 안 돼. 안 돼.
꼈어요?
네, 꼈어요. 차가 안 빠져. 큰일 났다. 어, 되네.
<laughs> 들어왔다.
제가 운전면허가 없어가지고 운전을 잘 못해요.
그, 아니네.
뭐,
아니야. 이게 아무도 안 털었어.
그러네. 포친키에 안 내렸나?
지금 개꿀.
음,
먹을 게 없네.
진짜. 이번에는 파밍을 잘 못한 것 같아.
저희 자기장 오고 있어가지고 가야 돼요. 3번님, 2번님.
네, 네.
오케이.
어! 너무 터프하신 거 아니에요?
가자. 1번님, 가자. 차 타셈.
자, 가자. 음.
잉? 어디 가셈?
어디 갔어요?
여기, 여기. 어, 뭐야. 1번님이 차 가지고 계시네?
네, 방금 주셨어요.
아.
탈래요?
아, 아.
아,
<laughs> 맵 보다가.
밀어주세요, 뒤에서.
아, 그럴까요?
어, 저 차 있다. 수상하다. 여기 차가 있네, 여기?
어디에?
아니, 우리 가는 쪽. 아, 아니네.
와, 안 밀리네.
출발.
예.
<laughs>
어, 여기 시체 있다. 먹고 가야지. 먹을 게 없네.
어, 저기도 앞에 또 차 있네.
어, 저거 탈게요.
네. 근데 어디로 가지?
저희가 자기장 보니까 저희 언덕 자리 잡으실래요? 아니면은 집 잡을래요?
잠시만요. 아이고. 저 밑으로 가셨네, 다.
응?
여기로 와 있네.
그러면은 집이 낫겠지?
또 가야 될 것 같은데, 보니까. 와, 이 판 진짜 너무 못 먹었다.
왜 이렇게 느려?
음.
진짜 최악이네, 이 판.
원래 뭐냐, 이거, 이 차 이름이 뭐였지? 아, 생각이 안 나네.
어? 탄 날라와요, 탄.
<laughs> 나는 봤다.
왜?
아, 여기서 사랑 싸움을
이게 뭐야?
누구 있어?
아, 제가 자동차 바퀴, 자동차 바퀴.
진짜야? 아,
일로 오세요.
어?
어디로 갈까요?
네.
아니면 요 앞에 집에서 자리 잡고 있다 이동할까요?
어디로 가야 되지? 아,
3번님 그 소리 잘 안 들려요.
아, 잘 안 들려요?
조금만 키워주세요.
잘 안 들려요.
네. 아, 먹을 거 없네.
먹을 게 없어.
카고 또 있네. 카고.
먹을 게 없어.
이 판은 진짜 말아먹었다.
아이, 괜찮아, 괜찮아. 우리 존버 하면 돼요, 존버.
<laughs>
<laughs> 왜요?
몇 명?
어, 차다.
차원이요?
차 지나갑니다.
어딥니까, 방향?
어,
저기 NW 가시죠.
언덕으로 올라갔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저 버기 탈게요.
예.
쫓아가도 되나?
아, 근데
제 버기였어.
여기서 세웁시다, 여기.
올라갔는데? 얘 지나갔나? 여기 지나쳐 갔는가 봐?
가봐.
오빠 어디가? 어, 이거다.
저 위에 있다, 위에 있어, 위에 있어, 위에 있어요.
이건가?
여기 있어요? 여기?
네. 위에 있어요.
여기 있다.
발소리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때려.
와우.
역시.
나이스! 아, 잘하시네. 나 한 거 없는데.
<laughs> 어, 4배 있네요, 여기. 4배. 6배.
저 6배 주세요.
4배, 6배 있어요. 6배 여기 있어요.
어디, 어디.
어, 누가 훔쳐서 갔어요.
아,
방- <laughs>
M4 써야겠다.
어, 저 누가 훔쳐갔어. 방금 뛰어간 사람 누구야?
오빠가 먹었지?
누구지? 아, 6배 드릴까요?
주면은 감사하죠.
잠시만요. 나 근데 여기 잘 올라왔다, 그지?
아, 누가, 음,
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잘했네.
네.
소음기 없나?
그 5탄 좀 있으신 분 있으세요?
여기 많다, 오빠.
아, 그쪽에?
음,
어, 맞네.
안 돼.
오, 풀세트 다 먹었다.
음.
소음기가 없네. 아, 아깝게.
음.
근데 진짜 잘하시네.
저 좀 꼬고
어, 쏘리, 쏘리.
아야.
미안해요.
아, 백은님도 나 치고.
배그님 가시죠. <laughs> 일어나시죠.
어, 돌아가면서 나를 치네.
<laughs> 아, 이거 진짜 실수. 저기 집에 사람 있나 보다.
누가,
사람 있다. 저기, 저기, 330.
어디?
예, 우아즈, 우아즈.
130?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차도. 아이고, 전 아니고.
아, 너무 못 맞춘다.
아이고,
어디지?
너무 빨랐어.
300.
네, 240쪽으로 갔어요.
여기 언덕으로 가야지 보일 것 같은데. 여기 좋은데?
엄청 뛰어간다. 우리 그 걸쳐있잖아.
응.
여기 사람 있다.
어, 바,
아이고. 헤드.
아이고.
기절. 예, 또 사람 있다.
한 명 더 있어요.
오른쪽. 기절. 2번님 누가 좀 살려줘.
제가 저기 또 있다.
오케이.
나 살려줘요.
어, 기절.
뭐야, 어디야? 옆인데?
기절, 기절. 예.
아, 레토나 세웠다.
어, 조심히 살려.
일단 연막 깔게요.
예, 저 좀 살려주세요.
네. 아, 쟤네가 우리 킬 다 먹네? 아, 나쁜 놈들. 잠깐만. 일단 살리고. 네, 바로 앞에 있다. 잠깐만, 잠깐만.
네.
나 죽네.
아, 내 에임아. 아, 내 에임.
배그님.
와! 망했다.
아우, 안 돼.
배그님 살려주세요.
안 돼요. 우리 죽어요.
어, 저 뒤에도 있다. 엄청 많다. 아,
미안해요.
저를 살렸었어야 되는데.
아.
아이고.
아, 아깝다, 아깝다.
아, 아깝다.
와, 엄청 많다.
아, 내가 너무 못했다.
아, 재밌었어, 근데.
<laughs>
와, 내가 1등이네.